네, 반갑습니다. 4월 27일 휴마시스 바이오스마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휴마시스가 이 자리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오늘 반등을 좀 세게 치다가 지수에 눌려가지고 다시 하락을 시켰어요. 자, 또다시 전쟁 이슈가 뜨면서 러시아가 지금 폴란드랑 불가리아에 가스 공급을 중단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래서 지금 에너지주들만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수의 영향을 좀 받았는데 결국에는 올라갈 자리였다. 그럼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자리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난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반등을 분명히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저께 방송에서. 그래서 오늘 반등이 일어났고요. 이게 지수만 눌리지 않았으면 조금 더 높게 올라가서 14,000원을 뚫고 다시 올라가는 자리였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하락을 시키면서 일단 여기서 유지를 하는 모양을 그렸어요. 근데 오늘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종가 보합 근처에서 끝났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 계속 끌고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우상향 패턴은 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잠깐 자리가 조금 안 좋은 것 뿐이지 다시 한번 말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 조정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할 것 같고, 지금 지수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더 눌릴 가능성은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은 거의 다 온 거기 때문에 많이 눌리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다른 진단키트 업체들 같은 경우는 SD바이오센서 보실게요. 2% 정도 하락을 시켰습니다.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4% 정도 하락을 시켰어요. 그리고 제가 매일 방송 드렸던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는 1.66% 하락을 시켰거든요. 근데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하락을 많이 안 했고 오히려 오르다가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 자리는 나쁜 자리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끌고 가셨으면 전 좋겠다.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지수 엄청나게 하락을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수 상황 잘 체크하시면서 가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전쟁 이슈가 한번 일단 왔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흔들 가능성이 있어요. 밑으로 하락을 했다 다시 말아 올리는 오늘처럼 이렇게 흔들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은 갭으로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내일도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지금 자리는 휴마시스는 지금 자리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에는 거의 저점까지 다 왔고 얘네들이 더 이상 내리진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투자자 엄청나게 좋아요. 오늘 하락하면서 올렸다가 하락하면서 개인들이 좀 털었어요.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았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종목 자체들이 외국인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많이 없어요. 지수가 하락하는 국면에서는 거의 외국인들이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소량이긴 하지만 외국인들이 들어왔다. 좀 좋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 세게 받았습니다. 세게 받고 전체적으로 사모에서도 계속 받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도 소량이긴 하지만 계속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투자자 상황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량 소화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누구는 팔고 누구는 계속 거기에서 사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볼 때는 세력들이 계속 자전거를 돌리면서 평단가 낮춰놓고 물량들을 계속 받고 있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자리 나쁜 자리 아니니까 계속 끌고 가셨으면 전 좋겠어요. 어차피 손절 라인 지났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지수가 더 하락한다고 해도 많이 하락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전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언저리에서 유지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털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면 저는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단지 지수가 하락하면서 기술적인 반등 자리에서 반등을 못 시키고 다시 하락을 시켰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다시 여기에서 지수가 조금만 반등을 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투자자 상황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인 흐름도 나쁘지 않아요. 거의 밑에 저점까지 다 왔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는 평단가 계속 조정하면서 끌고 가시면 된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바이오스마트 보시게 되면 여기 저점을 터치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내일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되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다시 위아래로 흔들면서 유지하다가 반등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하락하고 있는 국면이에요, 여러분들. 지수 상황이 지금 안 좋아서 전체적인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그 점 참고하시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하락하다가 여기 언저리에서 지지받고 다시 반등 치면 그때 다시 평단가를 조금 조정하시면서 끌고 가셔라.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데 지수가 하락할 때 외국인들이 거의 다 빠져나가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외국인들이 들어왔습니다. 휴마시스랑. 그러면 충분히 가능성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결국에는 진단키트 업체들이 조만간에 이슈 걸어서 날아간다. 그럼 조금 더 버티셔라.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자리 나쁜 자리 아니에요. 거의 저점까지 다 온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터나 밑으로 조금 더 하락해서 터나 의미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면 지금은 평단가를 좀 조정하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 지금 모든 종목들이 무너졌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모든 종목들이 밑으로 하락하는 건 지수의 영향 때문에, 시장의 흐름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그 종목이 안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타깃인 종목이 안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손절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끌고 가시면 결국에는 지수가 반등칠 때 세게 반등치면서 충분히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지수 상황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어요. 이거 내일까지는 일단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내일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여기 언저리에서 지지받지 못하면 밑으로 하락을 더 세게 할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저는 결국에는 여기 언저리에서 지지받고선 다시 반등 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쯤에서 다시 반등을 칠 거다. 2600 밑으로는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판단돼요. 물론 지수가 전쟁 이슈가 계속 불거지면서 조금씩 하락하게 되면 2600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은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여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꾸준하게 끌고 가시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계속 끌고 가셔라. 지금 휴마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휴마시스도 지금 거의 저점까지 다 온 상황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난 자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난 자리였어요. 근데 오늘 지수가 눌리면서 밑으로 하락을 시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바이오스마트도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날 자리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외국인들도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여기서 지지받고선 반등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